독서를 여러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라도 여러분 마음대로 독서하지 마시고 제대로 독서의 기술을 배우세요. 독서의 기술을 배우라고 위대한 현인들이 그렇게 많이 얘기했거든요. 스키장에 가면 스키를 제대로 안 배운 사람, 어, 워터파크에 가도 뭐, 뭐 물장난치고 하루 종일 물장구 치고 놀면 돼요. 근데 수영을 즐기려고 하는 사람은 수영을 정말 배워야 돼요. 전문가한테 배울수록 훨씬 더 잘하죠. 자기 혼자 한 달 동안 해도 자세도 안 나와요. 근데 스키를 정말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사람, 즐기는 사람은 초급 슬로프에서 맨날 넘어지는 사람이 스키를 즐긴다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재미는 있겠죠. 안 배운 걸 스키 타니까. 그런데 정말 스키를 즐기는 사람은 저 알프스 산맥이나 쫙 가서 진짜 막 진짜 어? 낭떠러지처럼 어? 급경사에서 정말 스릴을 즐기는 사람. 스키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 골프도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제대로 배워온 사람이 제대로 즐길 수 있어요. 그냥 골프도 자꾸 흉내만 낸다고 즐기는 게 아니라 그 골프의 묘미를 배우려면 제대로 배워야지만, 제대로 할 수 있어야만 골프든 스키든 수영이든 즐길 수 있는 거죠. 독서도 똑같아요. 겨우 막 책 한 권 읽는데 몇 시간 걸리고 책을 읽어도 내용이 하나도 이해 못하는 독서 능력이 너무나 미천하면서도 그냥 서점에 가서 책 읽는, 책 읽고 도서관에서 책 읽는 어떤 자기가 독서가라고 자만하고 착각할 수 있다는 거죠. 한 번쯤은 내가 진짜 훌륭한 독서가인지 한번 자기를 검증해 봐야죠. 왜 그런 걸 안 하십니까? 저는 삼 년, 저는 십일 년 동안 삼성맨으로 다니다가 회사 그만두고 도서관에 가서 팔 개월 동안 하루 열다섯 시간씩 독서만 하고 나서 제 자신이 독서를 정말 못하는 사람이라는 걸 그때 처음으로 깨닫고 엄청난 좌절을 한 적이 있고요. 그게 한이 맺혀서 지금도 독서법에 미치는 남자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역사를 바꾼 위대한 독서가들, 인생을 바꾸고 세상을 이끈 위대한 독서가들은 전부 다 다독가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꼭 기억하죠. 뭐 에디슨, 어, 나폴레옹, 워렌 버핏, 교보문고의 신용호 회장님, 손정의 회장, 김대중 전 대통령, 뭐 다빈치, 세종대왕, 안중근 의사, 오프라 윈프리, 정주영 회장, 어, 빌 게이츠, 앨런 머스크, 스티브 잡스, 이들 중에 다독가가 아닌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전부 다 다독가란 거죠, 여러분. 슬로우 리딩 절대 하지 마시고 먼저 먼저 기초부터, 독서의 기초부터 된 다음에 질의 독서를 하죠. 기초도 없고 기본도 없는 사람이 독서의 기초와 기본이 다독이란 거죠. 만권의 책을 읽고 만리의 길을 여행을 떠나라. 중국 고전에도 항상 이런 독파만권 행만리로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여러분, 제발 독파만권 행만리로 만권의 책을 읽고 또 만리의 여행을 떠나는 그런 멋진 남자, 어? 남하수독 오거서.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진짜 다섯 수레의 책을 읽어야지만 세상을 보는 통찰력이 생기고 자기 삶을 성찰을 할 수 있어서 더 나은 인생, 더 훌륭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어, 그래서 우리 김병완 티비의 김병완이었고요. 저는 도서관에서 기적을 만난 남자 김병완이라고 부르기를 더 좋아하고요. 독서가 삼 년 일만 권 독서가라고 불리는 걸 가장 자부심을 느끼고 행복하게 생각해요. 누가 뭐 일만 권 독서를 했다고 해서 뭐 상장을 준다든지 뭐 눈부신 뭐, 어? 졸업장이나 뭐 무슨 어떤 타이틀을 주는 것도 아니지만, 여러분 일만 권 독서의 힘, 다독의 힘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다릅니다. 음. 제가 일만 권 독서를 하지 않고 삼 년 동안 만약에 무슨 딴 걸 했다, 뭐 삼 년 동안 그냥 집에 있었다 그러면 지금의 제가 될 수 없었어요. 음, 그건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오늘 독서 한번 독서, 독서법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음, 링컨도 얘기했죠. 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자기가 도끼의 날을 가는데 시간을 오십 분 투자할 것이다. 여러분, 도끼가 너무 지금 독서라는 도끼의 날이 너무 뭉퉁해 있어요. 어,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서 이런 도끼의 날이 뭉퉁하니까 나무를 벨 수가 없어. 어떤 책이, 어떤 책도 벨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도끼의 날을 날카롭게 하는 게 그게 더 현명한 거고요. 그게 더 좋은 전략이에요. 전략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전략이 뭐냐? 독서에도 반드시 독서의 방법이 있고 원리가 있다. 그래서 반드시, 어, 그래서 독서법을 꼭 배워야 한다고 얘기하는 현인들이 한두 명이 아니죠. 그래서 자, 오늘 음, 그리고 여러분 꼭 배우세요. 퀀텀 독서법 정말 배우세요. 배우시면 독학보다 열 배 이상 성장하는 그게 객관적인 사실이에요. 많은 수강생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그 네이버 카페 보시면 퀀텀 독서법 수강생들의 후기를 보시면 그런 얘기가 너무 많다는 사실 기억하시고요. 독서법도 반드시 배워야 된다. 슬로우 리딩 절대 해서는 안 된다. 다독이 먼저고 다독이 독서의 기본이고 기초다. 독서의 기본과 기초를 먼저 다진 다음에 그 다음에 좋은 독서, 질의 독서, 양의 독서, 지, 어, 질의 독서를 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지금까지 김병완티비의 김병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